노래 불러야지.
노래 불러야지, 지수야. 아, 그러면 안 되지.
다시 시작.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헤이, 서세요. 헤이, 대대로 올게. 좌우 위에, 좌우 위 아래로 대대로 올게. 대대로 올게. 대대로 올게. 대대로 올게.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오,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푸른색.
푸른색. 찬송 사연이가 아니고 그냥
질질 끌지 말고.
지그지는 거 해요. 지긋지긋하지 말고. 그런 거 그랬으면 살고. 질질 끄지 말고. 이제 벌써 끝났잖아.
<laughs> 회전목마는 회전목마.
휘휘 돌아가는 이내시처럼 이젠 대정마.
<laughs> 뭐 하냐고, 강지우. 강지우도 노래해봐라. 아니면 강지우는 <laughs>
아빠, 이거는 어디 갔어? 사진 찍었지?
아니, 강지우 그거 해봐라. 다섯 가지 예쁜 말. 그럼 강지우는.
다섯 가지 예쁜.
같이 해봐라, 서가지고 그럼.
다섯 글자 예쁜 말. 사랑합니다.
가만히 서서 해야지, 지우야.
고맙습니다. 다음에 약속 꼭 지켜본대요. 한숨만으로 다섯 글자 예쁜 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약속 꼭 지켜본대요. 뜬뜬뜬 한숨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또 노래 있어? 이제 없어? 그래, 안녕. 어, 고구마 해볼래, 고구마.
불퉁 불퉁 고구마가 따끈따끈따 고구. 그게 무슨 노래였는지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고구마가
따끈따끈한.
아.